우리의 구원이시요 생명이 되시는 주님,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나님 아버지의 그 무한하신 사랑과 은혜를 다 기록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나약한 저희들은 하나님의 자녀된 구별된 삶을 살지 못하고 땅의 것을 바라보며 인간적인 욕심으로 생활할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긍휼히 여겨주시고 모든 허물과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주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복된 가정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 모든 가정들이 올바른 믿음 위에 서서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며 부모를 공경하며 자녀들을 주님의 사랑과 말씀으로 잘 양육하여 건강한 가정들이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스승의 주일입니다. 참 스승 되신 주님을 바라보며 항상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또한 하늘 양식으로 늘 공급해 주시는 목사님, 전도사님, 주일학교 선생님들에게 함께해 주시어 진리의 말씀으로 잘 양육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설 때에 잘했다 칭찬받으며 생명의 면류관을 다 받았을 수 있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시어 고레스와 같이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쓰임받게 하시며 존경받는 지도자로 남게 하시고 국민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새 정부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외교와 안보가 튼튼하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북한 김정은 공산 독재 정권이 완전히 무너지고 자유복음 통일이 속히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브니엘 교회를 늘 붙들어 주시어 날마다 깨어 기도하며 성령과 말씀이 충만하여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을 구원해내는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시며 마지막 때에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목사님 말씀 전가하실 때 영육으로 강건케 하시고 성령 충만함을 주시어 말씀의 씨앗이 우리 가슴에 심어져 새로운 싹을 틔우고 알찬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악한 원수 마귀 틈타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고 말씀에 집중하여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셰키나 찬양단을 붙들어 주시어 찬양 사역을 잘 감당하도록 지켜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풍성한 복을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통해 영광 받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